어이구, 물이 많이 찼네? 안녕하세요. 어, 예, 어때요?
예.
일단은 여기는 아니고
네. 네.
온수라인 같은데
어느 집?
그러면 저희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
여기 여기.
서류 작성 도와주세요.
품목을
서류 해드리죠.
아, 네.
서류를 해줄 수 있죠, 우리 거.
예, 예, 예.
예. 그럼 해주세요. 근데 제가 집에 없는데.
그 열두 시에 출근하신다고 하시던데?
예.
아, 그래.
근데 여기가 아들이 있어요.
뭐 아무도 안 계, 아, 아드님 계시는 거예요?
예.
상관없어요. 음.
예. 계속 어젯밤부터 했어요. 근데 미안한 게 이 집도 같이 와서 했는데 미안해서
이,
네.
예.
죽겠어요.
일단 장비 챙겨올게요.
예.
아우, 이거 또 펌프 또 한, 한 시간 퍼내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로 빠지네.
저기. 근데 저거 빠져서 뭐 되겠어요?
그렇지.
어. 아, 아유, 많이 빠지네. 음. 온 동네가 끈다, 끌어.
야, 여기까지 끈다.
형님, 잠시만요. 음, 아, 소리, 소리 들려, 끄는 소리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도 진동이 느껴져. 물 엄청 찼다.
그럼 아까 그 노란 밸브 있잖아요.
네네.
그건 어, 지금 그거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어디 노란 밸브요? 아, 바깥에?
아까 노란 밸브가 안 좋은 거라고 하던데.
아, 그거는 저 계량기 밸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여기 건물 수도 일단 차단을 시켜, 이 건물 빌라 전체 수도를 일단 차단하면은 갈 수는 있어요.
네. 차단하는 거 저기 있거든요.
네.
거기 좀 차단하고 좀 해주세요. 그것도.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어제 처음에는 안 그랬었어요.
네네.
근데 계속 우리가 저 물차는 것 때문에 화장실 때문에 물 끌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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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마모가 됐어요.
그렇죠. 계속 만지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도 봐드릴게요.
예, 예.
일단 누수부터 찾고요.
예, 예. 예.
음. 여기 있잖아요, 형님. 여기.
그렇지.
여기가 아주 그냥 엄청 커. 그리고 이렇게 찍어봐도 여기 앞쪽, 앞쪽이 소리가 크고, 여기는 아주 더더더덩거리고. 여기 아니면 여기 깨가지고 일단 확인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형님도 한번 찍어봐요.
안쪽은?
이쪽이 좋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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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긴 하네.
네. 음. 그냥 방바닥 좀 깨서,
그렇지. 요, 여기 앞에, 앞에 따가지고.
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앞에 따가지고 됐다고.
거기서 일단 퍼낼 물이 있으면 여기서 좀 퍼내고 저기다 꽂아서, 음, 사이 같죠?
거의, 거의 예상은, 밑에가, 어,
음. 예상대로 물이.
음.
땅은 어때요? 좀 깊은 것 같아? 어떤 것 같아?
안 깊어.
안 깊어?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
응.
좀 그 정도? 자, 앞 한 번만 살짝 넣어볼게요, 형님.
응.
넣어볼까요?
응.
음, 이쪽에서 나오네. 그죠?
어, 올라온다.
네. 어. 방향은 대충 다 살 테니까 물을 좀 퍼야 되나?
음. 뭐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게 물이 많으면은 이게 문제야.
아,
여기 또 스티로폼까지 있으니까.
물 좀 쓰자.
예, 물 좀 퍼내고 해.
어.
예. 작지만 강한 녀석이 있어. 물 어느 정도 나와요, 형님? 잘 나오죠?
잘 나오는데?
예, 오케이.
나오는데? 이 정도만 나와도.
내가 봤을 때는 어지, <laughs> 어지간한 기성 펌프보단 누수할 때 이게 나아.
후레쉬 좀.
어딨지? 음. 옆에도 배관 있어요? 안 보이죠?
이쪽에 같은데? 아니네. 바다 엄청 깊네. 야.
그러니까 아까 쑥 들어갔던 게 그 바다 그건가 봐.
어, 어, 야, 씨.
아유.
배관이 낮게 놓친 거였네.
어우, 근데 그 정도까지 안 들어가는 게 다행이야, 배관이.
그러니까, 야.
난리 날 뻔했지, 그랬으면. 쪽에 문지방이 많이.
와, 이게 나오네.
이거 한 장 더 깨야 되지 않을까요?
포멜라면?
예. 관통을 해줘야 되니까.
그렇지.
여긴 너무 좁아. 여기, 여기, 여기서만 하기에는. 물 한참 빠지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음.
밥 먹고 오죠. 응.
야, 시냇물.
<laughs> 어.
시냇물 졸졸졸인데?
아유, 밥 먹고 와도.
어,
야, 씨. 형, 저 카팅기 줘봐요, 그냥.
배관이 여기 이쪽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더.
거, 거, 거기도 조금 안 좋네. 그건 조금, 거기, 저, 어, 거기는 조금 더 깨서 해야겠다. 저기 잘랐어. 오케이.
응, 빠진다.
어, 빠진다. 찰나 갖다 잡아 흔들면 빠질 것 같은데?
안 되는데?
내가 찰나를 한번 당겨볼게.
응?
내가 한번 찰나를 당겨볼게.
막 차이 나는데.
됐어. 나왔어. 터진 데가 어디냐? 여기다, 이. 여기.
음. 제대로 눌러보고.
응. 여기 그네. 되냐?
음.
됐다? 어.
안 되는데?
그래? 안 밀었나? 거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게 혀.
못할 역할은 다 했네.
응, 그만, 그만, 이제 나중에.
응. 저기 화장실에서 물 한번 이거 빼주셔. 응.
통, 통통 소리. 응?
랜턴도 그거 질지 알아? 그냥 보내줘요.
아니야, 이거, 씨. 산지 얼마 안 됐어. 이거 한 달도 안 된 거야.
헐, 얼마 주고 샀는데요?
이거 삼만 구천 원이야.
비싸게 주고 샀네.
돈이, 돈, 응, 돈에 비교하면 너무.
그냥 벌써 망가지냐? 나도 그런 랜턴 사가지고 금방금방 망가뜨렸어. 내구성이 은근히 약한 것 같아. 이게.
이씨, 이게 또 더러워. 이것도 씨.
국산이라고 다 품질 좋은 건 아니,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전에 거 저거, 그 후레쉬 같은 거 있잖아.
네. 네.
그것도 삼만 원짜리거든.
음.
저거는 중국 거야.
음.
쟤는 더 빨리 고장났어.